소피야, 언니 설렌다.
<laughs> 근데 너무 치마가 짧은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너무 짧은데 이거?
제가 키가 큰 거예요, 사고.
여자 선생님만 할 수 있는 지적이죠. 치마가 너무 짧은 거 아니야?
치마가 너무 짧은 거 아니니?
짧아요.
아니야.
사고 키가 큰 거예요.
여기까지는 와야지. 주름도 박았지 너.
근데 루다 씨도 엄청 친화력이랑 이런 게 되게 좋으신데.
자,
역시 계란은 반숙이지.
아, 맞아요. 이번에 일 등 할 수 있게, 이번에 일 등 할 수 있게 열심히 할게요.
일 등?
진짜?
무슨 일 등?
음악방송 일 등. 음악방송 일 등.
아, 음악방송 일 등.
아, 그렇지. 그렇게 얘기해야지. 나는 전교 일 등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. 전혀 가능성이 없는 얘기를.
왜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죠.
네가 워낙 밑바닥이었기 때문에, 네가 워낙 밑바닥이었기 때문에 <laughs> 모르는데.
아, 아버님도 이게 단어 선택을 조금, 단어 선택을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바꿔야 될 것 같아요.
그죠?
아하.
경고, 경고.
아.
밑바닥이라는 것보다는 약간 조금 부족한 정도 이렇게, 그치?
아, 제 삶의 이유.
아, 선생님한테 지적받았어요.
네, 명심하겠습니다.
아, 속상하다 진짜.